어, 여보세요?
충성 사관후보생 김영훈 전화통화 가능하십니까?
그럼 가능하지.
대전으로 부르면 간다 신청해도 되겠습니까?
좋지. 부르면 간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 반가워요. 아니 이번에 저기 저기 합격했다면서.
네. 이 학교를 중학교 친구랑 같이 왔어요. 준호라는 친구.
준호는 교회 다니나?
안 다닙니다.
아직 하나님 모르나?
네.
어, 슬쩍 얘기해봐. 우리 또 십이월에 저기 다모임 축제 있잖아.
영훈이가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영훈이 이번 다모임 때 뭐 준비하지?
아, 죄송, 잠시만요.
어. 선생님 컨셉 나왔어요.
잠,
컨셉 나왔어요?
<laughs> 다모임 축제로 나왔습니다.
아, 오케이. 이거 이 편이 있는 거예요?
어, 어.
아,
잠시만요.
영훈이 영, 어, 영훈이가 하자 그러면 제이티에스 멤버들이.
제이티에스 멤버. 음.
영훈아, 그때 제이티에스 가서 뭐 했어?
혜민이 누나한테 한번 전화해볼까? 누나, <laughs> 나 목사님 만났는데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어.
혜민아. 네, 아, <laughs> 혜민이 십이월에 영혼구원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지? 네? 제이티에스 멤버들이 좋더라고. 그래, 제이티에스 그 멤버들이 한번 또 뭉쳐야 되지 않을까 싶어.
어, 네. 근데 저희가 진짜 다들 무능력자여가지고.
하나님은 능력 없는 사람들을 쓰시지. 팀 이름도 정했어, 제이티에스로.
부르면
하나! 자, 그럼 공식 질문. 영훈이에게 하나님이란?
저에게 하나님이란 인생의 동반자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. 절대 살면서 놓을 수 없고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더 좋은 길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믿으면서 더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 같아요.
어, 어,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들이 다 농축돼 있는 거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진로라든가 어떤 관계라든가 하나님께서 불확실하고 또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가운데서도 동행하시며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다모임까지 이끄실 것이다.
그쵸.
저는 진짜 재밌겠다. 진짜 재밌겠어. 영훈아, 근데 진짜 다모임 그거를 한다고 하면 멤버들이 누가 있니? 같이 할 수 있는.
혜민이 누나, 혜윤이 누나, 수연이 누나, 호성이 형, 민영이 형, 준이 형.
혜민, 어, 혜윤, 수연, 호성, 민영, 준이.
부르면
간다!
이번 주도 금요일 날 올라와?
음, 모르겠어요. 외박하면 이게 코로나 검사를 받고 들어가야 돼서.
그러면 뭐야?
매주 받았어?
매주.
매주 쿡 찔렀어?
어머.
야, 대단한 열정이다.
야, 영훈아 진짜 대단하다.
대단한 도전이 되는 또 영훈아, 즐거웠어.
네, 감사합니다.
영훈 조심히 가요.
주일에 또 보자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현타 오지? <laughs> 영상, 영상 볼 때랑은 다르지? 그러면 영훈이 친한 사람 누구지?
아, 친한 사람?
어, 친한 사람.
혜민이 누나,
혜민, 여기까지 해서 편집 알지? <laughs> 중간에 내가 친한 사람 누구야? 이거는 뒤에 걷어낸다고.
어, 어디서부터 얘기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영상이 나가면 빼박일 것 같습니다. 기도로 준비해 보겠습니다.
아.
미안해.
영훈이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?
아, 지금은 딱히 생각나.
<laughs> 혹시 지금부터 절교니?
부르면 간다!